안녕하세요. 드림아티 유나입니다. 오늘은 건대 커먼그라운드 마켓홀에 들어서면 산뜻한 오렌지 컬러로 눈길을 사로잡고 있는 팝업 스토어를 소개합니다. 건대 핫플하면 커먼그라운드를 떠올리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바로 그 위치 마켓홀에 오늘 소개할 아노브 코스메틱스 팝업 스토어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시그니처 컬러인 오렌지가 정말 예쁘죠? 들어서면 사진을 찍지 않고는 지나칠 수 없는 포토존들이 보이는데요. 한번 둘러볼게요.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은 볼풀과 오렌지 컬러의 제품이 담겨있는 욕조인데요. 욕실이 이렇게 예쁘면 화장하고 지우는 게 정말 행복할 것 같아요. 그리고 집으로 옮겨가고 싶은 화장대, 저는 여기서 한컷 촬영했답니다. 예쁘게 진열되어 있는 상품들과 포토존들 사이에 보이는 럭키 드로우 박스가 보이는데요. 매장에서 5만원 이상 구매 시 바로 이용해 볼 수 있습니다. 이 안에 구찌, 발렌시아가, 프라다 등 명품 제품들이 들어있습니다. 또 매장에서만 참여 가능한 이벤트가 또 있는데요. 바로 인스타그램 이벤트입니다. 포토존에서 예쁘게 촬영을 한 후에 아노브 계정을 팔로우하고 해시태그를 해서 업로드한 것을 인증하면 마스크팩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홍보 영상 촬영을 하고 리커버 마스크팩 2개와 20만원의 프리미엄 세트를 구매 시 제공받을 수 있는 79,000원 상당 여행용 패키지를 받아왔는데요. 집에 와서 확인해보니 정말 예쁜 파우치에 들어있었어요. 아노브 화장품에는 피지스 플루이드 32가 들어있고 그것의 주요 성분을 말씀드릴게요. 치유 속도를 향상시켜주는 병풀에서 추출한 아시아티코사이드, 피부세포 활성화에 도움을 주는 게르마늄 다이옥사이드, 이렇게 두 가지가 대표적으로 들어있습니다. 팩은 아까워서 아직 사용하지 않고 있었는데 오늘 밤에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건대 커먼그라운드 마켓홀에서 일시적으로 진행 중인 아노브 코스메틱스 팝업 스토어를 소개해드렸는데요. 가서 이벤트도 참여하시고 예쁜 인생샷도 남겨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드림아티 유나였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